사랑과 평화다 3권 제5장 바다가 나를 삼켰다 토해냈다. 무지가 사람을 죽인다. 나는 소대에서 누구보다도 기도를 많이 하고 성경도 많이 보고 틈만 있으면 전우들에게 면담을 해주고 위로도 해주며 밤새도록 성경 이야기를 많이 해주면서 하나님을 믿으라고 말해 주었었다. 나는 스스로 하늘의 은혜를 많이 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현실을 보면 내가 늘 죽는 장소를 찾아다니는 것이었다. 내가 죽음의 경지에 수시로 처하게 되니 전우들 보기도 민망스러웠다. 내가 믿는 하나님이 왜 죽을 고비에 처하지 않게 널 지켜주지 않았냐 라고 말하면 할 말이 없었다. 이런 경우를 생각하면 감사하기도 싫었다. 불행한 죽음의 장소마다 재수없이 늘 걸리니 은근히 화가 났다. 이러한 일로 한동안 시류에 빠져서 혼돈이 왔다. 내가 하나님을 믿는 것은 환난과 어려움을 당하지 않고 보다 복을 받고 편히 살기 위해서인데 왜 나에게만 이렇게 죽음이 자주 찾아오는가? 이러다 결국 죽겠구나 생각하며 자신감마저 없어졌다. 화를 면하기 위해 범사에 간구했는데 왜 화가 나에게 왔을까? 기도하지도 않고 믿지도 않는 사람들은 오히려 물에서 잘 놀다 가는데 왜 수영 못하는 나에게 이 같은 일을 당하게 하였단 말인가? 그 많은 병사들이 아무런 해됨도 상함도 없이 모두 휴양지에 와서 편히 놀았건만 왜 나에게만 죽을 고비가 닥치고 왜 이렇게 죽음이 나만 쫓아다니나? 아, 죽음에 대한 공포. 하나님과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지 말아야 하는지 오락가락했다. 나를 죽이러 오는 자는 베트콩도 아니고 수시로 쫓아다니는 죽음이라고 생각하며 나를 쫓는 죽음이라는 존재를 적으로 보고 모두 총으로 쏴 죽여야 된다고 생각했다. 나는 하루에 성경을 30장씩 혹은 50장씩 읽었다. 이번 휴양지에 왔을 때도 성경을 읽으며 거의 시간을 보냈다. 기도하는 시간에는 사람들이 보기 때문에 늘 눈을 뜨고 기도했다.
나는 다시 깊이 생각해 보았다. 내가 이렇게 기도를 하고 신앙생활을 하였기 때문에 어려움이 왔어도 죽음의 위기를 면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니 나의 노여움이 없어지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이 생겼다. 신은 인간에게 공의롭게 행하신다. 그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 다만 인간의 생각에 착오가 있을 뿐이다. 아, 차라리 내가 물에 빠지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시간에 수영을 배우는 것이 낫지 않았을까 생각해보니 수영뿐 아니라 만사의 모든 일들도 그렇다고 깨닫게 되었다. 수영을 배운 후에 수영하다가 실수하여 빠질 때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해야 하나님도 좋아하실 것이라고 생각했다. 나는 돌이켜 내 주제를 생각하며 파악했다. 수영도 못하는 주제에 동료들이 수영하라고 한다고 깊은 바다에 뛰어들어 수영한 것부터가 내 잘못이었다. 그리고 그 웅장한 바다의 원리를 모르고 둥둥 뜨기만 하면 수영을 할 수 있다며 주접던 것이 내 무지였다. 창조주의 만물의 법칙에 따라 철썩거리는 깊은 바다로 무작정 들어간 것은 나의 잘못이지 그 누구의 잘못도 아니었다. 그렇다. 무지가 사람을 죽이고 지혜가 사람을 살리는 것이다. 하지만 내가 기도하지 않고 전능자를 잘 믿지 않았더라면 이같이 미련한 짓을 했는데도 구해줄 리가 만무했다. 나뿐만 아니라 사람들은 무지로 죽을 일을 너무 많이 한다. 이때 만일 전능자의 도움이 없다면 모든 인생들은 단명할 것이다. 내가 이 같은 죽음의 곤혹을 치르지 않았더라면 일생 동안 물조심 않다가 혼자 빠져 죽었을 것이고 또 수영도 배우지 않았을 것이니 하늘과 나의 관계를 더욱 깨닫고 과연 회심을 하였을까? 그리고 인생의 무지를 더욱 절감하며 깨달을 수 있었을까? 이같이 생각하니 정말 감사한 일이었다. 죽음의 쇼크를 통해 몇십 년이 가도 깨닫지 못하는 인생의 도를 깨닫게 되고 누가 가르쳐준다 해도 뼛속 깊이 영혼까지 체휼하지 못하는 인생에 대한 여러 가지를 체험하고 깨닫게 되었다.
나는 다시 내 마음을 돌이키고 계속해서 기도 생활과 성경 보는 생활을 더 철저히 하기로 결심했다. 뿐만 아니라 나와 같은 입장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호소를 들을 때 내가 겪은 것을 설명하며 하늘을 대변하고 철저히 가르쳐 깨우쳐 주기로 결심했다. 어려움을 당한다고 왜 나에게만 이렇게 어려움이 닥치는가 하고 야속하게 생각하면 스스로 자포자기하게 되므로 가장 큰 슬럼프에 빠지게 된다. 자포자기는 마음을 병들게 하여 신음하게 한다. 승리하는 인생이 되려면 아무리 막다른 골목에 처했을지라도 절대 포기만은 하지 말아야 한다. 막다른 골목에서 다시금 새 길이 생기고 솟아날 구멍이 생기기 때문이다. 누구보다도 죽을 고비를 많이 당했지만 죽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되었으니 정말 누구보다도 감사하지 않을 수 없었다. 죽음에 대한 많은 경험을 하면서 나는 산 경험에 인생 강연을 할 수 있는 자료를 많이 얻었으니 감격했다. 인생의 이 같은 경험은 돈 주고 살 수도 없는 일이며 남이 겪은 이야기를 내 것인 양 할 수도 없는 일이다. 이를 통해 하늘의 은혜를 누구보다도 더 많이 받는다고 생각하니 내 마음이 기쁘고 하늘로 날아갈 것만 같았다. 잠언 40권. 361. 많이 배우고 많이 알고 많이 행하면서 휴거에 투자하여라. 자기가 행한 모든 공적은 결국 자기에게 다 돌아가느니라. 362. 영계에 가서 확인해 보면 휴거된 영들의 육신은 깜짝 놀랄 정도로 많이 행하고 있었다. 363. 아직도 휴거 100선, 200선에 머물러 있는 영들의 육신은 휴거를 중하게 여기지 않고 휴거에 신경 쓰지 않고 자기 중심으로 살아가며 조금만 행하며 살고 있었느니라. 364. 무엇이든지 조금 하면 했더라도 별것 아니라서 거들떠보지 않느니라.
365. 많이 해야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가 와서 보고 깜짝 놀라면서 너 대단하다 하며 더욱 돕고 함께하며 역사해 주신다. 조금 하면 협조하는 천사나 보내고 만다. 366. 휴거되려면 휴거에 해당되는 것들을 행해야 되느니라. 그 중에 하나가 전도이니라. 367. 생명 전도를 안 했는데 휴거된 영은 지금까지 한 명도 없느니라. 368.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의 소원은 인간 구원이니라. 그리고 그들을 사랑의 대상체로 만들기니라. 삼위의 소원을 이뤄드려야 휴거 되느니라. 369. 관리란 존재하도록 도와주는 일이니라. 370. 관리하지 않으면 썩거나 각종 문제가 생겨 존재하지 못하느니라.